자, 봅시다. 인수분해. 다 내용 많이 들어봤죠? 인수분해. 인수. 어쩌 시작하자마자 부러졌네. 아이씨. 자, 이렇게요. 칠판 봐주세요. 그렇죠? 자, 인수분해. 그렇죠? 어, 삼십이 쪽 맨 위에 보면 인수와 인수분해의 뜻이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인수와 인수분해의 뜻. 어제도 간단히 설명을 했는데, 자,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인수란 무엇이죠? 인수. 어제 어제 야, 어제 인수 정리할 때 했는데, 인수란? 약수. 그 약수이긴 해. 정의가 약간 다르다고 그랬지? 약수는? 십의 약수는 보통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라고 하지만 인수는 얘기가 좀 다르다고 그랬지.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어떤 다항식 A가 있고 어떤 다항식 또는 다항식이 있을 때 하나의 다항식 어떤 식을 갖다가 이렇게 두 개의 식으로 이렇게 분리하는 거 맞지? 여기 분리했을 때 얘를 하나 인수라 하고 얘를 인수라 한다. 그래서 어떤 식을 두 개의 다항식 또는 다 이렇게 식을 분리했을 때 우리는 그걸 뭐란다? 인수로 쪼갰으니까 한자로 하면 인수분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오케이? 됐죠? 자, 그래서 그게 인수예요. 그래서 얘도 인수, 얘도 인수. 마침 얘도, 얘도 숫자긴 하지만 이 곱하기 육 하면 얘를 곱하기 꼴로 썼으니까 얘도 인수, 얘도 인수. 됐죠? 얘는 김인수, 얘는 최인수. <laughs> 죄송합니다. 아재 개그 했어요. 아우, 춥네. 선생님이 에어컨이 아, 이게 저기 약한 게 아니라 내가 제습으로 해놨나봐. 그래서 냉방으로 좀 틀어봤거든? 어, 그러니까 나도 좀 춥네. 아, 좋다. 사실 어제까지 너무 더워서 힘들었어요. 혼자 수업 끝나고 내려가면 짜증냈어. 아, 더워 죽겠네 지금. 어, 추워 이제. 아, 좋다. 그쵸? 근데 잠을 좀 일찍 자고 제대로 자서 좀 기분이 살짝 좋아요. 미친 짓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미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열정적인 거예요. 항상 말하지만. <laughs> 예? 김인수, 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인수분해. 이제 인수분해를 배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심하고 잘 보세요. 인수분해는 거꾸로, 쉽게 말하면 곱셈공식을 거꾸로 하는 것 뿐이거든. 근데 인수분해하라, 인수분해하라, 인수로 분해하라고 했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 배우는 공식이 뭐죠? 중학교 때부터. 자, 인수분해하시고 제일 먼저 배우는 공식이 뭐예요?
제곱.
그렇죠. 제곱인가요? 자, A 플러스 B를 제곱하는 거 우리가 곱셈 공식을 제일 먼저 배우잖아요. 맞지? 그래서 그걸 거꾸로 하면 인수분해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가 뭐다? 이걸 해주면 A제곱 플러스 제곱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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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일로 가면 전개, 곱셈 공식 일로 가면 인수분해. 맞죠? 됐죠? 곱셈 공식 이게 첫 번째 거긴 한데 인수분해는 이게 첫 번째가 아니에요. 오케이? 꼭 기억하세요. 자기가 처, 그 인수분해를 처음 배울 때, 니네 중학교 때도 그러지만 인수분해 배울 때 보통 틀리는 거는 지금 이것 때문에 그래요. 됐죠? 보세요. 어? 거기 공식에는 첫 번째 게 어, 이거 바뀌어있네? 뭐야 이거? 어. 자, 삼십이 쪽에 보면 어, 인수분해 공식이라는 게 있어. 거기 이 번 돼 있죠? 거기 제일 처음 게 뭐예요? 엠에이 플러스 엠비를 묶죠? 됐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시고 보면 가장 첫 번째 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공통인수입니다. 공통인수.
오케이? 공통인수 뽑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는 뭐 공식이라고 보기도 뭐하고 가장 기본적인 거야. 인수분해하시오. 그럼 무조건 공통인수를 뽑아내고 나서 해야 돼요. 알았죠? 그럼 어떤 불상사가 생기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정도까지 안 보이진 않는데 뭐 이거 인수분해할지 알죠? 제곱의 차잖아, 맞지? 근데 여기에 만약에 여기가 뭐 삼이 들어있고요. 여기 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애들이 이러는 거죠. 처음에. 그렇죠? 지금 인수분해가 안 돼요. 왜? 얘는 제곱인데 얘는 제곱이 루트로 해야 되나요? 막 이런단 말이야. 알았지? 되게 쉬운 예를 들었으니까 너희도 어이가 없겠지만 이런 거 많이 있어, 알았지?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삼으로 묶어내면, 그렇죠? 삼으로 묶어내면 공통인수를 묶어내면 제곱의 차가 인수분해가 된다 이런 거지, 맞지? 그래서 인수분해하시오. 그럼 일단 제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공통인수를 묶자, 알았지? 그게 처, 제일 포인트야. 공통인수를, 공통인수를, 공통인수를 묶어주세요. 됐죠? 이걸 제일 강조하고 분명 여기 중에서 한 명은 이걸로 틀립니다. 한 문제는. 알겠니? 공통인수 안 묶어서. 좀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요? 그럼 내가 공통인수 묶어라. 그럼 아, 이렇게 된다. 알았지? 진짜. 이거 되게 흔한 거야, 알았지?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 됐죠? 공통인수를 묶어내라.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출발합니다. 공통인수 묶어내는 건 뭐 당연한 거니까. 됐죠? 자, 갑니다. 자, 어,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하면 인수분해니까. 됐죠? 자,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인수분해예요. 됐죠? 근데 어떻게 얘를 갖다가 만들어줄 것인가 했을 때, 자, 중학교 내용을 짧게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일로 갈 때 보는 방법이 두 가지죠. 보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어떻게 보냐? 앞에 걸 비우고 앞에 거 a제곱과 이 에이비가 나왔을 때 이게 완전 제곱식, 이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죠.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뒤에를 맞추세요. 이렇게 해서 가는 경우가 있죠. 이때는 보는 방법이 어떻게 되지? 여기 뒤에 뭐가 필요하죠?
비지.
비제곱. 그 보는 방법이 뭐예요? 이게 a에 대한 식이죠. A에 대한 식이면 a의 이 차식, a의 일 차식에서 a를 제외하면 이 b를 뭐라고 그러죠? 이 a에 대한? 자, 그 문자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그렇지, 계수라고 한다고 그랬지. 그렇죠? 이게 계수예요, 계수. 이 비가. 됐죠? a를 문자로 놨을 때. 됐죠? 그래서 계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됐죠? 이렇게 보죠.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 자, 뭐 가능 자기 아주 자기가 정확하지 않거나 귀찮지 않으면 반을 써주세요. 알았죠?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맞지? 반의 제곱이 있으면 이걸 왜 써달라고 하냐면 어차피 반의 제곱이 있으면 반의 전체 제곱을 묶여요. 됐죠? 그러니까 써놓으면 돼. 실수도 안 하고, 알았지? 그래서 반의 제곱이 있으면 반의 제곱이 있으면 반의 제곱을 묶여요. 사자성어 알아요? 혹시 반제 반제라고?
아, 모르, 내가 만들 거니까 <laughs> 모르지 당연히. 반의 제곱 있으면 반의 제곱 묶인다고요. 알았죠? 오케이? 반의 제곱 있으면 반의 제곱 묶여요. 됐죠? 됐죠? 아, 기억해두세요. 반의 제곱 있으면 반의 제곱 묶여요. 자, 이거를 왜 쓰라고 하냐면 웬만한 건 니네 다 맞추죠? 이런 거 다 잘해요. 당연히 중학교 거 공부했으면. 제곱하고 여기 육 엑스가 있으면 뒤에 얼마 있어야 돼? 완전 제곱식 되려면 반의 제곱이니까 얼마? 구. 이거 다 맞춘단 말이야. 이거 뭐 다 하죠. 됐죠? 여기서 실수를 안 하거든. 근데 이런 거 실수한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여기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물론 우리 반 실수 안 할 거라 생각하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죠. 이런 거 헷갈린단 말이야. 오케이? 됐죠? 이거의 반 얼마? 이분의 일. 그거의 제곱이니까 얼마다? 사분의 일. 그럼 반의 제곱이 있었으니까 얘는 반의 제곱으로 묶여야 돼. 이렇게. 이해되나? 됐죠? 아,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딴딴딴딴딴. 자, 이게 뭐 필요합니까? 완전 제곱식 되려면 구분의 일인가?
구분의 일.
그렇죠. 그래, 이거 쓰면 돼. 이거의 반 얼마? 삼분의 일. 그거의 제곱이니까 얼마다? 구분의 일. 그러면 반의 제곱이 있으면 반의 제곱으로 묶여요. 됐죠? 자, 이런 거 실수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보냐면, 자, 두 번째 이렇게 보는 거야. A제곱이 있고 B제곱이 있고 얘네 둘이 주어졌을 때 가운데를 메꾸는 방법이에요. 됐죠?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얘는 누구의 제곱인가를 생각하는 거야. 얘는 A의 제곱이지. 얘는 누구의 제곱인가? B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곱해서 몇 배? 두 배. 이렇게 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래서 곱해서 두 배니까 이 에이비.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플러스로 묶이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묶이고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 자, 이걸 언제 쓰냐면 이럴 때 써요. 잘 봐. 여기가 사 엑스 제곱이고 여기가 구 와이의 제곱이야. 자, 이게 완전 제곱 되려면 여기 뭐가 필요할까요? 완전 제곱 되려면? 그렇죠. 이게 처음에 계산이 잘 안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는 누구의 제곱인가? 이 엑스의 제곱이고 얘는 누구의 제곱인가? 삼 와이의 제곱이고, 맞지? 그래서 곱해서 몇 배? 두 배. 그럼 여기 얼마니? 육의 두 배니까 십이 엑스와이죠. 됐죠? 질문. 여긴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플,
뭐라고? 플러스?
플마.
그렇죠. 뿔마죠. 뿔마. 됐죠? 왜? 여기가 플러스가 들어가면 전체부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될 거고, 맞지? 마이너스면 이게 마이너스가 될 거고. 잘하는데? 낚이라고 했는데 안 낚이네요. 어, 중학교 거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중학교 건 좀 짧게 한 번씩 보고 할 줄 아니까. 자, 이건 그냥 써주면 할게요. 두 번째 거는 쓰면 되지 뭐. 자, 이건 뭐 알고 있죠, 그냥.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얘는 누구를 전개한 거다?
X 플러스
그렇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그냥 제곱의 차는 합차.
됐죠? 이건 뭐 특별한 게 없으니까 그냥 갈게요. 이렇게 한번 써주고. 됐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죠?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플러스 ab. 얘는 어떻게 하죠? 곱해서 에이비를 찾고 합해서 a 더하기 b를 찾아서 맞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보통 선생님들이 이렇게 쓰거든? x 여기다가 a 써주고 x 여기다가 b 써주고 곱해서 이거니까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써주거든요? 근데 선생님 귀찮아서 이거 안 써야죠. 그래서 뒤에 것만 맞춥니다, 나는. 곱해서 이거 합해서 이거 맞았으면은 쓸 때 x 플러스 a, x 플러스 b라고 쓴다. 됐습니까? 됐죠? 자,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번째 게 조금 생략돼 있는 것 같은데? 어, 나와 있구만. 됐죠? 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곱셈 공식에는 생략돼 있어, 이 책에 있더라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자, 여기가 오가 있으면 됐나? 그리고 여기가 뭐다? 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죠? 들어있는 거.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곱해서 삼 되는 거 찾죠? 삼 곱하기 일, 맞아? 곱해서 오 되는 거 찾죠? 그래서 오 곱하기 일. 그치? 그래서 엇갈려 곱해서 이렇게 곱해갖고서는 얘가 오, 얘가 삼 더해서 여기 가운데 게 딱 맞아 떨어지면, 맞지? 그러면 여기가 x, 여기가 x. 답은 삼 엑스 더하기 오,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됐죠? 그래서 자기가 약하면 중학교 거를 다시 한번 좀 공부를 하세요. 그죠? 됐지? 자, 다시 말하지만 어, 곱셈 공식은요 구구단에 해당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인수분해는 나누, 어, 나누기에 해당하는 거거든. 춥죠? 딱 다시 더 옮길게. 나도 추워. 얘는 얼마나 춥겠니? 내가 방향을 이쪽으로 해놨어, 저걸 밑에. 유진 안 춥지? 봐. 태민이는 좀 춥?
아까 좀 추웠어.
아까 좀 추웠어. 그렇지. 성국이? 괜찮아. 괜찮아. 어제 이렇게 빗나가는 자리에서 어, 나, 아, 내가 제일 춥구나. 아, 제일 좋아. 어, 나만 추웠으면 좋겠어. 더워. 자, 자, 추우면 얘기하세요, 그죠? 네? 음, 나쁜 사람 아니야, 그죠? 추워요, 그러면 떨어. 이런 사람 아니야, 지금. 더우면 땀 흘려. 이런 사람 아니야, 그랬지? 어, 더워. 자, 볼게요. 그래서, 자, 여기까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자, 어, <coughs> 어, 물 마셔? 그렇죠. 보세요. 구구단하고 곱셈 공식, 아니, 그 곱셈 공식하고 인수분해는요, 초등학교로 말하면 구구단하고 인수, 그 나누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할 줄은 다 알지만 누가 정확하게 빠르게 하는 게 문제야. 맞지? 다 니네들 뭐 일 학년들 다 구구단 할 수는 있잖아, 요즘에. 그렇죠? 근데 정확하고 빠르게 하는 거니까 정확하게 빠르게 하려면 반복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 번 푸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알았죠? 오케이? 저걸 딱 문제를 딱 주어졌을 때, 아, 그거, 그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주면 그냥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죠? 내가 야, 선생님 구구단 할 줄 안다? 해봐. 그랬더니 니네가 삼, 구 그랬더니 내가 삼, 구 잠깐.
이십칠? 이러면 니네가 날 구구단 할 줄 안다고 생각하니? 아니죠. 알긴 알지만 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내가 어떤 걸 인수분해 시켰더니 니네가 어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은 모르는 거야, 내 입장에서는. 알았지? 그럴 시간이 없어요. 알았죠? 그치? 곱셈공식하고 인수분해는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거지 막 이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알았죠? 오케이. 그래서 모르는 거야. 알았지? 잘 봐. 자, 볼게요. 자, 인수분해 공식. 그래서 어, 중학교 거는 뭐 그냥 넘어가고요. 자, 책에서 삼십삼 쪽에서 볼게요. 삼십삼 쪽에서. 삼십삼 쪽에서 보면 인수분해 공식 합차가 돼 있고요. 잘 보세요. 자, 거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됐고, 자, 중요한 게 이거죠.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그렇죠? 거기 인수분해 공식 일에 이 번, 삼 번에 별표 좀 쳐두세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 중요하긴 한데, 그렇죠? 이거, 이거. 이게 돼 있죠. 일, 뭐 이렇게 동그랗게 인수분해 공식에 보면 이 번에 이렇게 돼 있죠. 이 번, 삼 번에 이렇게 돼 있지. 그렇죠? 이건 중요, 이거 별표 좀 꼭 더 강조해서 좀 외워, 알았지? 됐죠? 어. 내가 애들한테 저거 얘기하는데, 어, <laughs> 농담 삼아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저 공식을 이 공식을 못 외우면요 대학을 못 가요, 알았죠? 그렇죠? 왜냐면 저거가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쓰이거든. 근데 그걸 못 외운다는 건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자기가 선행을 했는데 한 번은 배웠는데 못 외우면 고일 때까지 못 외워요. 고이 때까지 못 외우고 고삼 때까지 못 외우고 대학을 못 가요, 알았죠? 연쇄적인 거 알았지? 그러니까 외울 때 그냥 끝내버리는 게 좋아. 나중에 외워야지 생각하지 말고. 잘 봐. 그래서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이다. 내가 저거 곱셈 공식 할 때 설명을 했어요. 어떻게 외우라고. 그래서 잘 봐. 얘는 누구를 전개, 그, 전개한 거냐면 세제곱 세제곱이 보이죠? 각자 세제곱이 나오려면 어떤 게 필요했냐면 여기가 잘 봐. 이걸 뗀 거. 맞지? 이걸 뗀 거. 세제곱을 뗀 a 플러스 b. 얘가 기준인 거야. 됐죠? 이걸 각각 세제곱을 시켰거든. 근데 그걸 세제곱을 시키는 방법은 뭐냐면 앞에 거 제곱, 곱셈 공식 외울 때 결과만 나누고 과정을 외웠어요. 맞죠? 여기 있어요. 뒤에 거 제곱, 그 다음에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이에이비 아니야, 알았지? 세제곱 공식은. 맞죠? 어, 세제곱이 들어갔을 땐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이렇게 하시오. 됐지? 그 다음 잘 봐. 얘랑 공식이 똑같아요. 얘는 또 이거 세제곱일 때 맞죠? 세제곱을 떼면 a 마이너스 b가 있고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해주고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그래서 플러스 에이비가 된다. 됐죠? 꼭 기억해주세요. 꼭 기억해주세요. 되게 자주 나오고 되게 중요한 공식이, 알았지? 고등학교 때. 다 중요하긴 하지만 이건 특히 중요해요. 알았죠? 왜? 어, 여러분이 성적하고 결정짓는 가장, 가장 관련 깊은 거예요. 알았죠?
잘 봐. 그럼 연습해볼게요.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다음을 인수분해 하시오. 그렇죠? 다음을 인수분해 하시오. 그러면 얘는 누구의 세제곱이에요? 어, 이 엑스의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기준을 써. 이 엑스. 얘는 누구의 세제곱이야?
Y
y, 마이너스 y 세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고 y 써주고. 됐죠? 그 다음 외우는 방법은 똑같다고요. 앞에 걸 제곱시켜주고 뒤에 것도 제곱시켜주고 그 다음에 곱해서 부호를 바꿔라. 그러면 플러스 이 엑스 와이 됐니? 자, 이게 바로 뭐다? 어, 인수분해 공식. 됐죠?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뭐 이 책이 좀 마음에 드는 건 순서를 좀 잘 이렇게 해놨어요. 나왔던 대로 안 하고, 알았지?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이게 이게 두 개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이 다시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뭐 중학교 공식이니까 넘어가고요. 아까 했고. 자, 삼 번에 보면 그 이 다시 동그라미 이에 삼 번을 보면 얘도, 얘는요, 잘 보세요. 구성이 중요하죠, 구성. 바로 뭐냐면 얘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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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결론이 뭐냐면 얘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지. 이거는 보는 방법이 없어. 통째로 봐야 돼요. 오케이? 보세요. 그래서 자, 이걸 전개하는 방법을 그냥 거꾸로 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이걸 했던 방법이 뭐야? A를 세 개, 두 개, 한 개, 빵 개 깔고 B를 거꾸로 세 개, 두 개, 한 개, 빵 개 깔고. 맞지? 개수가 가운데 뭐다? 삼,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그렇지? 그래서 잘 봐. 여기서 일로 가는 방법을 보는 거는 힌트가 이거야. 항이 네 개가 나왔어. 맞죠? 항이 네 개가 나왔는데 양쪽에 세제곱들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 막 섞여 있어. A제곱, B제곱. 맞지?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가 삼이 아닐 수가 있어요. 됐죠? 왜냐면 여기가 B가 아니라 이 비나 오 비 이렇게 있으면. 됐죠? 삼은 아니지만 여기 개수가 바로 뭐야? 삼의 배수야. 됐죠? 특징이. 양쪽 끝에가 세제곱이고 얘네 둘이 뭐야? 삼의 배수. 그러면 뭘 기억하자? 혹시 이거를 전개하는 거 아닌가 해서 거꾸로 가보는 거죠. 맞으면 묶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됐죠? 자, 예를 들어서 하나를 보면 잘 봐. 자, 이런 거. 거의 삼 다시 삼인데 보면 잘 보세요. x의 세제곱 플러스 구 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이십칠 엑스 플러스 이십칠이야. 됐지? 자, 볼게요. 맨 앞에 세제곱 보이죠? 세제곱 보이죠? 맞지? 어? 세제곱, 세제곱. 어, 가운데는 뭐야? 삼의 배수지. 아, 그러면 이런 형태 거 일지 않, 이지 않을까, 맞지? 그래서 해보는 거야. 어? 얘는 x가 세 개, x가 두 개 맞고, x가 한 개 맞고, 맞지? 얘를 갖다가 삼의 세제곱이지. 삼의 세제곱. 여기는 삼의 제곱인 거니까 구, 삼이니까 이렇게 있죠, 맞죠? 그럼 잘 봐. 여기서 삼의 세제곱에다 구가 되려면 여기 앞에가 뭐가 곱해진 거야? 삼. 맞지? 그 다음에 구 엑스에다가 여기는 이십칠이면 여기 앞에 또 뭐야? 삼이 곱해진 거지? 그래서 삼, 삼 맞네? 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 거다? x랑 삼을 뭐 한 거다?
세 번 곱한 거네? 이렇게 알아들으면 된다. 그래서 통째로 볼 수밖에 없어요. 됐죠? 됐죠? 그죠? 여기까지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됐죠? 자꾸 연습해야지, 알았죠? 선생님 전 잘 안 돼요. 아, 처음엔 다 잘 안 되는 거 알았지? 그걸 딱 보자마자 처음부터 잘 되면 천재라고 부르면 되는 거지? 보자마자 선생님 전 다 돼요. 그러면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어, 잘하고 있어. 머리가 좀 좋은 것 같아. 알았지? 그렇죠? 이런 생각하면 됩니다. 야, 그리고 뭔가 하다가 맞거나 그러면 자기 스스로 칭찬도 좀 해줘. 이렇게 맞지? 이렇게 어려운 문제 같은데 딱 풀고 맞으면 스스로 좀 칭찬도 해줘. 알았지? 잘하고 있어. 너 머리 좋은 것 같아. 천재인 것 같아. 근데 맨날 뭐 머리 감고 나와서 그런 거만 하잖아. 거울 보면서 아, 너 좀 이쁜 것 같아. <laughs> 이러잖아. 그런 거 말고, 알았지? 그런 거 당연히 하고 자존감을 위해서 그런 것도 하고 좀 어려운 문제도 맞추고 공식도 잘 외우는 것 같으면 칭찬도 좀 해주세요. 스스로. 야, 입 밖으로 내면 안 된다. 입 밖으로, 알았지? 친구들인데 아, 나 천재인 거 아니야? 뭐 이러지 마세요. 알았죠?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잖아, 공부하는. 자, 해볼게요. 예제 일 번, 이 번. 예제 일 번, 이 번. 어, 그냥 오늘은 두 강으로 두 번 끊어서 가야겠다. 한번 까봐요. 어제 한 번에 쭉 갔더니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한번 끊어서 가려고. 자, 예제 일 번 볼게요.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 짠. 예제 일 번에 일 번 볼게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y 제곱이 있어요. 와. 됐죠? 딱 보자마자 뭐야? 제곱의 차죠. 그러니까 합차. 아, 이거 중학교 거네요. 그래서 x 플러스 이 플러스 y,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빼기 y. 됐지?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거. 얘도 이엑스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인데, 됐죠? 이거 중학교 수준에서 하면은 원래 치환을 해야 돼요. 얘를 a로 치환하고 얘를 b로 치환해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하는데, 우리 지금 그 정도 넘어섰다고 내가 생각하니까 치환하지 말고 그냥 가도 되죠? 그냥 얘랑 얘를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빼주고, 맞지? 그래서 한 번 더 해주자. 그러니까 이 x 플러스 y에다가 얘를 한 번 더 해주고, 됐죠? 이 x 플러스 y에다가 여기 잘 봐. 얘를 빼주는데 빼주는데 더하는 건 그냥 쓰면 빼는 건 좀 조심해야죠. 그러니까 자기가 실수할 것 같으면 이렇게 써버려. 이렇게 처음부터 그냥 자기 실수를 자주 한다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풀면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바뀌는 거죠. 오케이? 근데 뭐 자기가 실수를 안 한다, 잘 안 하는 편이다, 그럼 이걸 고려를 자꾸 하면서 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빼긴 거니까 플러스 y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됐지? 근데 빨리 푸는 것보다 정확히 푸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실수 안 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세요. 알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삼 번 얘는 x제곱 플러스 여기가 x 플러스의 제곱 사가 보이는데 사는 그냥 이의 제곱이라고 쓸게요. 별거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가봅니다. 또 제곱의 차네요. 제곱의 차는 합차. 자, 하면 얘랑 얘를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한 번 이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한 번은 빼주고. 자, 여기까지 됐나요? 이게 답이에요. 인수분해 언제까지 하는 거야? 될 때까지 하는 거지. 자, 이 차식 나왔죠? 되는지 확인해야겠지. 곱해서 이면서 합해서 일 되는 거? 없죠? 곱해서 이면서 합해서 일 되는 거? 있죠? 얼마야? 마이너스 이하고, 아니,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맞니? 됐죠? 그럼 얘는 그대로 써주더라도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해야지. 경과 맞지? 졸려?
아니요.
어, 안 졸립죠? 눈만 약간 꾹꾹꾹꾹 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볼게요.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여기까지 하고 문제 풀고 갈 거예요. 그죠? 한 번에 쭉 가면 좀 지치니까. 짠, 짠. 음. 어, 졸리면 서 계세요. 그렇죠? 어제 밤늦게까지 공부하느라고 피곤하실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그러니까 어, 졸리면 서 있어. 뒤로 나와 서 있으면 괜찮아. 그거 갖고 뭐 안, 뭐라 안 그러니까. 자, 일 번에 잘 보세요. 여기는 팔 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비의 세제곱. 됐죠? 다음을 인수분해 하시오. 됐죠? 잘 보세요. 인수분해 공식 중에 되게 중요한 거라고 그랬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 진짜 중요해, 알았지? 오케이? 그래서 사실 나는 곱셈 공식 인수분해 중에서 선생님 제가 딱 다른 건 다 못 외겠고 진짜 하나만 딱 외우려면 뭘 외울까요? 하면 난 이거야. 알았지? 이게 제일 중요해. 알았죠? 절대 까먹으면 안 돼요. 내가 테스트를 내면 뭘 많이 내겠어요, 주로? 아, 그렇죠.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내가 다음 수업에 내일 이제 내일, 내일 수업에 테스트를 저걸 냈는데 틀리면 수업을 제대로 안 듣는 거고 공부할 의지가 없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알았죠? 잘 봐요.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안 외우겠어? 자, 얘는 이 에이의 뭐야? 세제곱이고 얘는 비의 세제곱이죠? 맞지? 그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어떻게 한다? 세제곱을 뗀 걸 쓰라고. 여기다가 이 에이 플러스 비를 뗀 걸 쓰고, 맞지? 됐죠? 그 다음에 각각의 제곱 사 에이 제곱에다가 비제곱에다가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맞죠?
반대로.
마이너스 이 에이. 이게 답입니다. 이런 거라. 아주 간단하죠? 그렇죠? 음.
그 다음 두 번째 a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비의 세제곱. 됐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갑니다. 계속 똑같아요. 뭡니까? 얘는요 a의 세제곱이고 바로 가볼까? 얘는 a의 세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삼의 b 세제곱 맞지? 그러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삼 비 해주고 여기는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맞지? 그래서 플러스 삼 에이 비입니다. 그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육엑스의 제곱 y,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십이 엑스와이 제곱 플러스 여기가 보다 팔 와이 세제곱. 됐죠? 항은 일단 네 개인데 양쪽 끝에가 세제곱이고 가운데가 계수가 삼의 배수죠? 딱 좋네, 맞지? 그래서 보면 얘는 x는 세 개, 두 개, 한 개니까 끝난 거고 여기가 이 와이의 세제곱 맞고요. 여기는 사 제곱하면 사 분리해내니까 여기 얼마다? 삼 필요하죠, 맞죠? 그 다음 여기 이 와이 분리해내면 x제곱 맞고요. 여기 어 삼 딱 필요하네, 맞죠? 가운데 삼, 삼 맞네? 아, 그러니까 답은 얘는 뭐다? x 플러스 이 와이의 전체 세제곱이겠군. 됐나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풉니다. 어디서부터 푸냐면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를 풉니다. 시작.